협동조합 마음정원 영성센터라는 곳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제 저의 전공은 영성심리 상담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근간으로 해서 프로그램들도 만들고 상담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계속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사람입니다. 저한테 있어서. 모든 일들은 사실 지금 막 여러 가지 기후 문제라든지 뭐 저도 생태위원이니까 거기에 참여하고 있지만 그 모든 것을 하는 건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어떤 상태로 해야 되는지, 뭘 기준으로 해야 되는지, 어, 어떤 것을 내가 자발적으로 선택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오늘 인간 생태 하느님과의 눈맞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제가 이 생태위원이 되면서 제일 많이 들었던 단어가 뭐냐면 유기적이라는 단어였어요. 사람들이 어떻게 유기적이라는 걸 더 친숙하게 받아들일 수 있고 이게 무슨 의미를 하는 것인지 뜻하는 것인지 이런 것들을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다. 그것이 선택의 기준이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거기에는 유기적이란 말에는 책임적 선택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A라는 곳에 어떤 변화가 생기고 나면 그것이 저 멀리 있는 B의 지점에도 영향을 미쳐서 뭔가 변화가 일어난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미니까 뭐 여기 물방울 하나가 똑 떨어졌는데 그게 어 여울도 만들고 파동도 만들어서 무엇인가 새로운 것들이 만들어진다. 이런 이야기고요. 또 우리가 많이 듣던 것 중에 이제 이렇게 기후가 노, 온도가 높아지니까 빙하가 녹고 또 빙하가 녹음으로 인해서 많은 질병이라든지 또 다른 이 어려움, 자연재해를 우리가 겪고 있잖아요. 이것처럼 하나의 무엇인가가 계속 연결해서 우리는 그 영향을 받는다라는 의미예요. 유기적이라는 건. 어, 근데 이거, 어, 그럼 이건 기후적인 얘기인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더 쉽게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우리의 몸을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우리가 손을 이렇게 들면 제 손이 이렇게 올라갔는데 뭐뭐가 올라갔을까요? 제가 느끼는 감각은 예, 팔도 올라가고 팔의 근육도 느껴지고 그다음에 옆에 옆구리에 있는 근육들을 따라 올라가고 이렇게 무엇인가 하나가 변화가 생기면 그것이 다 연동돼서 같이 가는 것.
그러니까 지금의 이런 문제들은 별개, 우리의 삶과 별개이지 않을 수 있고, 또 우리가 무엇인가 새롭게 또 변화를 만들면 그것도 시간은 걸리지만 또 다른 변화를 만들 수 있다라는 이야기이기도 해요. 우리의 선택을 하기 위해서 조금 더 근간이 되는 그 사람의 생태에서, 인간 생태에서 근간이 되는 내용을 오늘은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앞에 이런 종이가 이렇게 나가 있을 거예요. 뭔가 큰 그릇처럼 보이고 그 밑에 제가 하느님이라고 쓰고 화살표가 올라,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했어요. 근데 이제 세 분야로 나눠져 있는데, 사람은 남의 이야기는 아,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워요. 근데 내 얘기는 잘 안 잊어버려요. 왜냐면 내가 너무 겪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첫 번째가 맨 밑에 있는 게 하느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나라는 지점이에요. 나는 생각도 있고 감정도 있고 또 감각도 있고 이런 인간이죠. 그래서 이 안에 많은 게 있어요. 그래서 기쁨, 슬픔 또는 고통 뭐 이런 것들이 막 일어나거든요. 그리고 아, 난 이런 게 중요해. 난 이런 거는 좋아하지 않아. 이런 건 옳지 않아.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같이 섞여 있어요. 이 주머니 안에, 나라는 주머니 안에. 그러면 나라는 이 모양은 나에게 계속 유기적으로 영향을 미치겠죠. 이 속에 있는 주머니 속에 있는 것들이. 겉, 겉으로 행동이나 생각이나 이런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자연스럽게 그 밑에 있는 주머니에서 유기적으로 연결돼서 올라오게 돼 있습니다. 이런 것이 그냥 나에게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다음 단계 보면 나와 너의 관계, 관계에서 이야기가 합니다. 나 자신과의 관계도 중요했고, 우리가 쉽게 내 가족, 뭐 형제, 우리 이 성당에 오면 또 형제 자매라고 부르시죠? 네, 그렇게 형제 자매, 너와 나의 관계에 대한, 그래서 우리를 만드는 이것이 무엇인가, 어떻게 보는가. 저도 교회 생활 오래 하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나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아, 왠지, 왠지 너무 멋있어서 막 따라하고 싶은 욕구도 있고, 너무 나한테 위로가 돼주는 사람도 있어서 좋기도 하고, 여러 가지 사람 관계에서 감정들이 막 일어나요. 그러면 그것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때로는 그 사람을 만나면, 어떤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면 기쁨을 느끼게 하고 안정감을 느끼게 되기도 하고 행복하고 즐겁고 이런 것이 느껴지지만, 내가 좀 불편한 사람을 만나면 왠지 좀 피하고 어 절로 쏙 돌아가야지, 안 부닥쳐야지 이렇게 되잖아요. 행동이 저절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향을 받습니다. 그것도 우리는 또 다른 형태의 유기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다 합쳐져서 이제 이 공동체에 보면 위에 막 여러 가지 색깔이 있잖아요. 다양한 사람들이 이 안에 다 모여 있어요. 여러분들 교회 공동체에 우리가 어, 요즘은 점점 이제 규모가 작아지기도 하지만 그래도 숫자가 스무 명, 오십 명, 백 명 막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그럼 얼마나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겠어요? 여러 가지 히스토리를 갖고 있고 또 다양한 성격을 갖고 있고 이런 사람들이 다 모여 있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의 여러 가지 감정들이 일어나요. 함께 모여서 일도 하고 관계도 해야 되는데 이 다양함을 우리는 어떻게 다뤄야 될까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밑에서부터 나에 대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를 잘 경험하지 못하면 이 공동체에 와서는 굉장히 혼란스러워요. 숫자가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훈련은 바로 내 자신, 그리고 그 내 자신을 바라봐 주시는 하느님하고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하느님이 어떻게 바라보시나, 뭘 바라보시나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하느님이 바라보시는 곳은 어떤 기준이 되는데 기준 중에 어, 뭘 바라보고 있지? 라고 어? What? 무엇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느님의 뜻입니다. 근데 하느님이 어떻게 바라보고 있지? 그건 how예요. 그래서 어, 어떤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고 있지? 하는 이야기거든요. 제가 경험한 것은 저는 완벽하지 않아요. 완전하지 않아요. 너무 불완전하고 어떤 거는 좀 잘하는 듯하지만 어떤 건 너무 미숙하고 제가 살아온 역사 안에 저의 성격의 특성 안에 그런 것들이 막 묻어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럴 때마다 그런 것들이 특히 불안정한 것들이 올라올 때마다 저는 굉장히 제 자신을 좀 좌절하고 그리고 어, 좀 자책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럴 때 하느님을 떠올려 봅니다. 내 옆에서 저를 한시도 놓치지 않는 하느님. 제가 잘하고 있거나 잘못하고 있거나 어떻게 하고 있거나 항상 저와 함께 저에게 눈을 딱 마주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눈빛을 저한테 계속 보내고 계시거든요. 그 눈빛이 어떠냐 하면 엄마가 아기를 이렇게 품에 안고 이렇게 바라보는 눈빛, 그 눈빛이 떠올라요.
하느님은 저를 그렇게 바라본다고 제 경험 속에 있어요. 그 눈빛이 잊혀지지 않을 만큼 강하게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좀 미숙해도, 제가 좀 불안정해도 하느님께 제가 기꺼이 그 모습을 숨기지 않고 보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매우 진실하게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다른 사람 앞에서는 좀 척할 수도 있는데 하느님 앞에서는 척이 안 돼요. 왜냐하면 그걸 다 바라봐 주시잖아요. 그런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고 저에게 알려줘요. 뭐가 혜원아, 뭐가 중요하지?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이런 거 같아 라고 알려주시고 제가 그것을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그분의 마음, 눈빛. 그것은 엄청난 사랑이에요. 그래서 그 사랑과 기다림의 눈빛이 제 안에 경험, 하느님과 관계에서 경험이 되면 이제 그게 저의 하나의 기준이겠죠. 그러면 그 기준으로 내가 다른 사람을, 이 관계 맺는 사람들을 보는 거예요. 하느님이 나도 봐줬는데 내가 저 사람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고 나랑 너무 달라서 불편할 수도 있는데 하느님이 그 사람을 어떻게 바라볼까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제가 함부로 이렇다 저렇다 할 수 없어요. 저도 기다려야 해요. 하느님의 눈빛으로 바라봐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관계, 나와의 관계, 또 나와 너와의 관계가 하느님과 눈맞춤을 통해서 이루어질 때 이 공동체를 바라보는 눈빛이 좀 달라지겠죠. 함께하는 눈빛이 달라질 거예요. 제가 왜 이야기를 이렇게 길게 하냐면 결국 우리가 생태 얘기하고 기후 얘기하고 뭐 여러 요즘 위기 얘기하지만 아 그래 불편하죠. 저도 뭐 아우 왜 작년에는 이렇게 어 덥지 않았는데 올해 왜 이렇게 덥지? 이렇게 생각하는 일도 있고 어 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 불이 나고 이러니까 뭔가 저희도 저 자신도 위협감이 느껴지거든요. 근데 그 모든 세상과도 나의 관계는 뭐냐면 하느님 뜻, 하느님 눈빛을 제가 눈 맞출 때 그것에 대한 저의 선택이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 순간 하느님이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어떤 방향성을 갖고 있는지, 또 어떤 눈빛으로 그것을 인내하고 기다려주고 사랑해 주시는지, 안타까워해 주시는지 그 연민의 눈빛을 나도 함께 해야 된다. 그걸 기준으로 선택할 때와 그냥 아 교회에서 이러이러한 거 하는 게 중요하대, 또는 어 내가 이게 뭐 위기라니까 뭔가 나도 좀 참여해야겠어 라고 생각하면서 하는 거하고는 좀 다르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제 안에 계속 자발적 기준이 올라오거든요. 어떻게 해야 되지? 이 순간 이 부분은 어떻게 내가 선택해 가야 되지? 그런 고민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느님을 향해서 점점 점점 깊어지고, 또는 이 하느님으로부터 더 세상을 향해서 계속 확장되고 하는 이 과정들이 순환적으로 계속 이루어질 때 우리는 성장하고 성숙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인간 생태의 가장 기준이 바로 이, 이런 하느님과의 눈맞춤, 그로 인한 어, 그 나눔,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에게 어, 연결돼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외국에서 오래 살면서 뭐 영어도 좀 미숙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문화도 미숙하고 막 이래서 어려움이 되게 많았어요. 그때 하느님이 제 삶에 어떻게 기여했는지, 어떻게 개입하셨는지 이 부분이 저는 잊혀지지 않아요. 그래서 그때 하느님이 저를, 그 미숙하고 불안정했던 저를 어떻게 바라보시고 어떻게 늘 기준을 세워주셨는지가 저한테는 엄청 중요한 일인데, 그 경험을 토대로 저는 더 하느님 많이 가깝게 느끼는 것 같아요. 부끄럽지만 제 자신을 드러내서 갈 수 있어요. 지금은 우리 상태는 사실 인간이 만들었다고 다들 얘기하잖아요. 우리 자신이 만든 거죠. 그러면 우리 자신이 또 다시 기준을 세워서 뭔가 선택하고 변화를 가져가야 되는데, 뭐 나는 어떤 사람은 피켓을 들고 얘기하고, 어떤 사람은 사인을 하고, 어떤 사람은 뭔가를 정리하고, 막 이렇게 다 다양한 방법을 해요. 어, 그거는 좋은 모델들이에요. 근데 나는 어떻게 할 거야? 나는 매 순간 어떤 기준으로 살 거야? 사람들이 뭉쳐야지 이 문제를 해결해요. 나 혼자도 물론 쌀 한 톨 얹듯이 난 열심히 할 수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뭉쳐야지 결국은 좀 더 큰 그림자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들이 되려면 결국은 사람을 하느님이 바라보시듯이 서로를 바라보면서 같이 모여서 그림자를 만드는 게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에게 하느님이 주신 그 눈빛을 여러분들에게 좀 나누고 저는 오늘 이야기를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